한 달이 채 안 된 사건이었지요. 위조된 수표로 현금 100억 원을 인출해서 달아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수표 감별기까지 깜빡 속는 정말 영화에나 한번 나올 듯한 그런 희대의 사건이 현실로 일어났습니다. 주범 한 명은 자수를 했지만 다른 주범들의 행방이 현재 오리무중입니다. 그 사건을 두고 은행 관리 전문가에게 기자가 질문을 합니다. 이런 일을 미리 미연에 방지할 수는 없습니까? 그랬더니 은행 관리 전문가가 말하기를 지능적인 범죄를 막아낼 재간이 없습니다. 어떤 방법으로 뚫고 들어올지를 모르기 때문에 미리 막아낼 방법이 없습니다. 새로운 수법으로 당하면 또 그것을 틀어막는 것을 우리가 만들고, 또 침범에 들어오면 또 막고, 당하면 막고 당하면 막고, 이 수밖에는 더 이상 뾰족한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야, 이 범죄자들의 지능이 얼마나 저렇게 좀 기가 막힌가. 저런 지능과 지혜를 가지고 나라의 발전과 인류 발전을 위해서 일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은 하늘에서 온 지혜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는 지혜를 두 가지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땅에서 난 지혜가 있고 또 하나는 위로부터 난 지혜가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위로부터 난 지혜라고 하는 말을 현대어 성경으로 번역해 보게 되면 하늘에서 온 지혜, 이렇게 번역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늘에서 온 지혜. 야고보 사도는 질문합니다. 13절을 보세요. 여러분 가운데 지혜롭고 총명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지혜롭고 총명한 사람은 선한 생활로 그리고 지혜로운 겸손의 행위를 가진 자입니다. 계속해서 14절부터 봅니다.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 즉 이기적인 욕망이 있으면 자랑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진리를 거스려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이기적인 욕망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온갖 악한 일이 있을 것입니다. 다 같이 아멘. 여러분, 땅에서 난 지혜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요 혼란과 온갖 악한 일이 있을 것이라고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땅의 지혜로 가득하여 땅의 지혜의 결과로 마치 소돔과 고모라처럼 이 세상이 변해져 있습니다. 노아의 홍수 이전에 죄악이 강포했던, 땅 위에 강포했던 그때처럼 지금도 이 세상에 땅 위에 지혜를 구하는 우리들로 인해서 온 세상이 죄악으로 뒤덮여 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여전히 계속해서 땅의 지혜를 사모하고 땅의 지혜를 추구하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늘에서 온 지혜를 사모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늘에서 온 지혜가 무엇입니까? 17절을 보십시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하늘로부터 온 지혜는 첫째는 성결이요 둘째는 화평이라고 말합니다. 이 화평 속에 관용과 양순과 긍휼과 선한 열매와 그리고 편견과 거짓이 없는 것이 포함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화평한 사람은 언제나 관용합니다. 관용이 있습니다. 화평한 사람은 언제나 양순합니다. 화평한 사람은 언제나 긍휼한 마음이 그 속에 있습니다. 화평한 사람은 절대로 악한 열매를 맺는 게 아니라 선한 열매를 맺습니다. 화평한 사람은 절대로 편견이나 거짓이 없습니다. 그것이 화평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정리하면 하나님은 성결한 사람과 화평한 사람을 좋아하신다 하는 말이에요. 다 같이 아멘. 그리고 그런 사람에게 하늘의 지혜를 부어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하늘의 지혜를 받으려면 성결함과 화평함을 가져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우리 모두에게 성결과 화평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이 성결과 화평을 깊이 묵상해 보았습니다. 그러다가 하나의 사실을 평범하지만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는데요. 성결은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를 의미하고 화평은 사람과의 수평적인 관계를 원한다, 의미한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렇습니다. 아담과 하와로부터 깨어진 하나님과의 수직의 관계를 이어주는 것이 십자가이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깨어진 화목을 이어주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과 우리 사람의 사이를 이어주는 것이 십자가의 의미이고 십자가의 정신입니다. 먼저 여러분, 성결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성결. 성결은 하나님의 수직적인 관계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과 수직적인 관계를 잘 유지할 때 입을 수 있는 것이 성결의 은혜입니다. 성결은 회개를 통해서 깨끗함을 얻는 은혜이요, 하나님과 거룩한 동행을 성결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결을 다른 말로 성령 충만의 은혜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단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헌법 제18조에는 성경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의 세례를 받음이니 곧 거듭난 후에 믿음으로 순간적으로 받는 경험이다. 성결이요. 이 은혜는 원죄에서 정결하게 씻음과 그 사람을 성별하여 하나님을 봉사하기에 현저한 능력을 주십니다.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음에 믿음이 유일한 조건됨 같이 성결도 오직 믿음으로 얻는 은혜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 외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쉬운 말로 한마디로 정리하면 성결은 거룩한 동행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거룩한 동행. 한 번 더, 거룩한 동행. 성령의 세례를 받고 그 거룩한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동행, 거룩한 생활을 성결이다, 이렇게 표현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 어머니와 함께 교회에 처음 나갔다는 거 종종 말씀드렸죠? 그때 제 어린 나이에 선명하게 기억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성결교회라는 성결이 너무도 좋았다는 거예요. 어린 초등학교 3, 4학년 때 선명하게 아, 성결이 참 좋다. 그 당시는 저희 고향 제천에 우리 교회 원래 이름이 제천중앙성결교회인데, 제천중앙교회인데 제천 시민 모두가 다 그렇게 부르지 않고 그냥 성결교회 이렇게 말했어요. 왜냐하면 성결교회가 많지 않았고 또 우리 성결교회가 모든 교파 가운데 제일 컸거든요. 대표적으로 성결교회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항상 체육대회에 나가면 여기다가 성결 이렇게 마크가 있는 걸 성결 쓴 거 입고 체육대회 활동을 했는데 그 성결이라고 하는 단어가 어린 나이에 그렇게 좋았다, 참 신선하다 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은파 성결교회, 성결. 여러분도 마음에 드십니까? 대답 안 하시는 분들은 뭐 떨떠름하신가 봐. 순복음에서 오셨나 보다. 성결 마음에 드십니까? 성결. 참 의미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성결교회 신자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늘 성결하고 늘 성령 충만해야 하고 하나님과 늘 거룩한 동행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약 한 달 전에 6월 13일경에 제가 국민일보 신문 하나를 스크랩했는데 오늘에야 소개를 합니다. 미국의 한 고등학교 졸업식에서, 우리 학생들은 잘 들었으면 좋겠어요. 고등학교 졸업식에서 졸업생을 대표해서 고별사를 낭송하기로 한 친구가 선생님과 상의해서 만든 고별사를 들고 단 위에 딱 올라섰습니다. 그리고는 그 고별사 원고를 쭉 찢어서 버립니다. 그리고는 또박또박 주기도문을 낭송했습니다. 그 학생이 단 위에 올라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나를 하나님께로 인도해 주신 우리 부모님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말하는 것과 행동을 여러분들이 다 이해해 줄 줄로 믿습니다. 그런 뒤에 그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하고 주기도문을 낭송합니다.
왜 그랬는가 하면 학교 행사에서 기도를 금지했던 교칙에 항의하는 일종의 시위였습니다. 지금 미국에는 종교로부터의 자유라고 하는 단체로부터 모든 공식 행사에 기도를 넣지 말아라, 믿지 않는 사람들이 불편하다, 이거 차별대우다, 공평하기 위해서 기도를 빼라, 그렇게 운동이 벌어져서 미션 스쿨도 그렇고 공식 행사에서 기도를 하지 못하게 합니다. 여러분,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기도와 신앙 위에 세워진 나라인데 지금 대단히 잘못되어서 기도를 못하게 하고 있어요. 그것을 아주 어린 나이 코스라고 하는 고3짜리 졸업생이 그 당당하게 자기의 믿음을 고백하고 밝히는 겁니다. 이 코스라고 하는 학생은 행사가 마친 뒤에 인터뷰를 하면서 학교에서 기도를 몰아낸 것은 내가 겪은 최악의 일이었다. 나는 하나님을 옹호하고 싶어서 졸업식에서 주기도문을 암송했습니다. 라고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그날 이후 이 학생은 현지 크리스찬들의 영웅이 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그 신문기사를 보면서 참 멋있는 신앙을 가진 학생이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그에게 그런 용기를 주었습니까? 바로 거룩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결의 신앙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결 때문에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는 당당한 믿음을 가지고 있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경에서 그런 인물들이 많이 등장하지만 우리는 대표적으로 요셉을 꼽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다니엘을 꼽을 수 있습니다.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수많은 환난과 특별히 유혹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무엇이 가능하게 했습니까? 바로 그 속에 있는 그는 성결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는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 같이 아멘. 그런 요셉에게 하나님은 무엇을 주셨습니까? 하나님은 그런 요셉에게 하늘의 지혜를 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방 나라 왕으로부터 신임을 얻고 그 나라를 강대한 나라로 세워갈 수 있는 총리가 되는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는 죽으면서도 유언을 합니다. 훗날 우리 민족이 해방이 되어서 가나안으로 돌아갈 때 내 무덤을 헤치고 뼈를 취해서 그 뼈를 가져다가 우리 고향 가나안에 묻어달라, 이런 유언을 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단순하게 자기의 뼈를 고향에 묻고 싶은 인간적인 욕심이 아닙니다. 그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거룩한 땅을 늘 바라보고 살았다. 즉 성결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고백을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결의 정신이요, 성결의 신앙입니다. 그러면 다니엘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다니엘은 우상에게 올려졌던 제물로부터 자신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왕이 허락했던 산의 진미를 거절할 수 있었습니다. 우상에게 절하지 않고 신앙을 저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사자굴에 던져지고 풀무불에 던져질지라도 그들은 믿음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무엇이 그들을 그렇게 만들었습니까? 바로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 성결의 신앙이 그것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런 다니엘에게 하나님은 무엇을 주셨습니까? 바로 하늘의 지혜를 부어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누구도 해석하지 못했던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함으로 왕의 총애를 받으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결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은 점점 성결의 삶을 살기 어렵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가치관도 변합니다. 환경도 변합니다. 악하게만 세상이 변화돼서 우리도 동요하지 않으면 살기 힘들게 변화되고 있습니다. 믿음을 지키기 어렵게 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결함으로, 성결함으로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번 찬송가 490장을 열어보시겠습니다. 찬송가 490장 3절을 보시면 세상 풍조는 나날이 갈리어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라, 이런 말이 나와요. 이 세상 풍조가 나날이 갈린다는 말이 뭡니까? 자꾸 가치관이 변하고 유행이 변하고 삶에 우리를 죄로 이끌어가는 세상의 풍파가 바뀐다는 말이죠. 한번 3절을 한번 같이 믿음의 고백으로 불러보겠습니다. 3절을 부릅니다. 세상 풍조는 세상 풍조는 나날이 갈리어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한 번 더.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하늘로부터 온 지혜가 주는 또 하나의 특징은 화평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성결함으로 하나님과의 수직적 관계를 바르게 해야 하며 동시에 화평함으로 이웃과의 관계를 바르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정신이요 십자가의 사랑인 것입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화평 속에는 관용이 포함됩니다. 양순이 포함됩니다. 긍휼이 포함됩니다. 선한 열매가 포함됩니다. 편견과 거짓이 없음이 화평 속에는 포함이 됩니다. 그것이 화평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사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신 하나님의 궁극적인 계획을 만세전에 세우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으로 화평을 이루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완전한 화목이 이루어지고, 이로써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믿는 백성이 화목한 하나님의 한 가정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궁극적인 계획이었습니다. 그 말씀이 골로새서 1장 20절에 말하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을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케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과 이웃과 화목하고 화평을 이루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개그맨 김병만이 나오는 정글의 법칙을 여러분 종종 보시지요. 저도 지난주 방송을 보았는데 아주 감동을 받았습니다. 지난주에는 히말라야 산맥에 사는 고산지대에 사는 사람들이 물물 교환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그날 만난 일은 1년 전에 약속을 했던 것을 지켜서 1년 뒤에 그날 만난 거예요. 1년 동안 자기들이 수확한 여러 가지 곡물들과 이런 물건들을 1년 동안 준비해서 정해진 날에 그 히말라야 산맥을 넘어와서 중간에 만나가지고 서로 필요한 것을 이렇게 아주 흥정을 하면서 물건을 나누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흥정을 하다가 욕심이 나면 현대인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 사람을 죽여버리고 물건을 뺏어오기도 하고 그럴 거 아닙니까? 근데 수차례 동안 한 번도 그런 일이 없었기 때문에 1년에 한 번 만나는 그 약속이 계속 이어져 온다는 거예요. 참 귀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기가 준비한 것을 어렵게 야크 등에 싣고 와서 내 것을 그에게 주고 그의 것을 내가 받는 평화와 평등이, 야, 저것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평화구나 하는 생각을 저는 방송을 보면서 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전혀 은혜가 안 되는 얼굴입니다. 수천 년 동안의 그런 약속과 교환이 오늘까지 이루어진다는 것은 너무도 아름다운 평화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요.
아, 평화란 서로에게 필요한 것들을 나누어주고 공급하는 것이구나. 그래서 그 속에 관용이 있고 양순이 있고 때로 긍휼함이 그 속에 있어서 강도 만난 자를 도와주던 사마리아 사람처럼 그렇게 긍휼을 베풀어 주는구나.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를 공급받으면 편벽과 거짓이 없어서 부자든지 가난한 사람이든지 공정하게 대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항상 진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화평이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엘리자베스 1세라고 하는 유명한 여왕이 있지요. 그 여왕이 남아프리카 연방의 통합을 위해서 아프리카 부족의 추장들을 모아서 이제 회의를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아프리카 사람들은 음식을 먹을 때 손으로 먹으니까 이제 이 여왕의 비서들이 먼저 여왕과 이제 만찬을 하기 전에 나이프와 포크로 음식을 먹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이프로 하고 포크로 찍어 먹는 거를 가르치고 쫙 만찬이 열렸는데 여왕이 중간에 앉고 쫙 둘러앉아서 식사를 하는데 이 아프리카의 추장들이 아무래도 이 나이프와 이 포크를 배워서도 이게 잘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탁 놓더니 그냥 원래대로 손으로 막 먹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음식을 손으로 먹는 거 아주 보는 사람 불결합니다. 이 비유약하면 못 봅니다. 먹다가 빨고 아유 더러워서 그렇게. 근데 여왕이 이렇게 탁 보니까 손을 빨고 막 지저분해. 그런데 여왕이 갑자기 나이프와 포크를 탁 내려놓는 겁니다. 그러더니 자기도 손으로 막 음식을 먹습니다. 거기에서 추장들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왕께서 하시는 일이라면 무엇든지 따르겠습니다. 그날 회의가 그냥 음식 하나로 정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만약 여왕이 추장들의 행동을 보고 야단을 치거나 불쾌한 표정을 지었다고 한다면 그날 회의는 실패로 돌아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왕은 자기가 그들과 함께 같이 해서 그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결과를 가지고 온 것입니다. 그것이 상대방과 나를 위해서 내가 때로는 손해보고 낮아지더라도 자기 자신을 내려놓는 것이 평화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의 지혜를 구하며 살아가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늘의 지혜를 구하면서 살아야 되는 하늘의 시민입니다. 하늘의 지혜는 성결과 화평에 있습니다. 역설적으로 말하면 성결함과 화평함을 이룰 때 하늘의 지혜를 얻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땅의 지혜를 내려놓고 하늘의 지혜를 바라보고 하늘의 지혜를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성결과 화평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